피부 때문에 죽고 싶다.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싹 정리해서 탄단지 순서대로 다 알려드릴게요. 라둥이들, 지연성 알러지 검사 자체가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단백질이에요. 정말 딱 이대로만 드시면 됩니다. 지난 일 편에 이어서 도대체 어떻게 음식을 먹어야 여드름을 없애고 피부가 좋아질 수 있는지, 그리고 정말 온갖 가지를 다 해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 이놈의 지긋지긋한 좁쌀, 염증성 여드름, whitehead, 블랙헤드, 모낭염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어디서도 듣기 힘든 양질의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피부가 좋아지려면 무조건 끊어야 할 음식들을 저번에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랬더니 먹을 수 있는 게 뭐야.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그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싹 정리해서 탄단지 순서대로 다 알려드릴게요. 정말 딱 이대로만 드시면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탄수화물은 사실 백미밥부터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 다음에 장에 가스가 차는 정도를 보면서 현미나 오트밀 같은 통곡물 비중을 처음에는 이십, 그 다음에는 오십, 팔십, 백 이렇게 조금씩, 정말 조금씩만 높여서 잡곡밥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절대 한 번에 백 퍼센트 현미밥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왜냐면 평소에 정제 탄수화물만 먹다가 갑자기 잡곡밥 드시면 진짜 장이고 피부고 뭐고 다 난리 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장내 미생물총 마이크로바이옴은 내가 평소에 뭘 먹었냐에 따라 미생물 조성이 딱 결정되거든요. 그래서 맨날 백미밥, 빵, 면 요리 이런 것만 드시다가 갑자기 식이섬유가 많고 거칠거칠한 통곡물을 드시면 당분만 먹던 미생물들이 하루아침에 그 딱딱한 현미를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그래서 발효가 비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배에 가스가 엄청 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복부 팽만감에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요. 과민성 대사증후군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하루 종일 설사에 복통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에 많은 문제들이 생기면서 피부가 오히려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장내 미생물들이 통곡물에 적응하는 기간을 꼭 가지셔야 돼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사람마다 장 상태가 워낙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장 컨디션에 따라 기간을 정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해요. 그래도 대략적으로만이라도 말씀드리자면 일단 백미밥을 한 이, 삼 주 정도 드시다가 잡곡밥을 처음에는 통곡물 이십 퍼센트 비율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이때 적어도 한 이 주 정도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오십 퍼센트로 넘어갈 때는 좀 더 길게 한 삼 주 정도, 그리고 팔십 퍼센트로 넘어가면 더 길게 한 달 정도 가지신 후에 백 퍼센트 통곡물로 넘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아직까지도 현미를 <laughs> 아무리 충분히 불려 먹어도 가스가 너무 차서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트밀이 소화도 더 잘 되고 몸에도 조금 더 잘 맞아서 보통 압착 오트밀로 죽을 끓여 먹거나 백 퍼센트 발아 현미밥을 먹습니다. 왜냐면 발아 현미가 저는 소화도 더 편하고 더부룩한 것도 없고 피부 상태도 그냥 현미보다 발효 현미를 먹었을 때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개인에 따라 곡식 종류를 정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과일은 드셔도 되지만 너무 많은 양을 드시지 마시고요. 진짜 딱 간식 느낌으로 조금만 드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과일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체내 염증 수치가 많이 높아질 수 있어요. 특히 포드맵에 해당되는 과일들이 장에서 막 발효되면서 가스, 복통, 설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장이 민감하신 분들은 또 이놈의 과일이 트리거가 돼서 여드름이 심해질 수 있거든요. 특히 사과, 배, 수박, 포도, 복숭아 이런 과일들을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하루에 사과 반 개, 뭐 바나나 한 개 이 정도는 당연히 괜찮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뭐 과일이 건강 음식이라 해서 밥 대신 먹는다거나 하진 마시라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마다 매일 에이비씨나 씨씨 주스를 먹는데 이때 사과 비율이 아주 낮은 제품을 선택한다거나 그리고 과당이 정말 적게 들은 뭐 블루베리나 레몬을 제일 많이 먹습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진짜 간식으로 하루에 백 그램씩 엄청 자주 먹고 있고요. 레몬은 맨날 레몬수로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일은 먹어도 되지만 종류랑 양을 좀 조심하자. 그리고 이제 너무나도 중요한 단백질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단백질이에요. 왜냐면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각질세포도 단백질이고요. 피부 진피의 핵심 구조인 콜라겐과 엘라스틴도 단백질입니다. 심지어 면역세포의 구성 성분도 단백질이고 피부 속 천연 보습 인자도 단백질의 기본 단위인 아미노산에서 유래해요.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피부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여드름이랑 각종 피부염이 훨씬 심해지고요. 그리고 여드름이 한번 나면 회복이 잘 안 되니까 흉터나 색소 침착도 너무 오래 가요. 그래서 하루에 적어도 본인 체중의 최소 일 점 이 그램을 곱한 단백질을 꼭 드셔줘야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최소 일 점 오에서 이 그램을 곱한 양을 드셔줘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체중에 일 점 오를 곱한 육십일 그램의 단백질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려고 먹는 음식들을 저울로 다 일일이 재면서까지 노력을 하거든요. 왜냐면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냐 섭취하지 않냐에 따라 피부랑 건강 상태가 아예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단백질 섭취가 중요해도 절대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왜냐면 많이 먹어봤자 몸에 다 흡수도 안 되고요. 배에 가스만 엄청 찹니다. 그리고 신장에도 무리가 너무 가요. 그래서 꼭 한 끼에 이십, 삼십 그램씩 나눠서 단백질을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이제 단백질은 뭘로 챙겨야 되냐? 사실 이론적으로만 따지면 제일 좋은 건 계란. 그 중에서 특히 흰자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흰살 생선, 두부, 콩 이런 것들이 좋아요. 그리고 등푸른 생선이나 붉은 고기도 일주일에 두세 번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개인에 따라 조금 더 잘 맞는 단백질 공급원이 따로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두콩을 먹어온 역사가 워낙에 길기 때문에 대두콩이 잘 안 맞는 분들이 거의 없으세요. 그런데 반대로 예를 들어 뭐 등푸른 생선만 먹으면 알러지가 올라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계란만 먹으면 가스가 심하게 차면서 여드름이 심해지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특히 견과류를 많이 먹으면 막 위산이 올라오고 피부에 열이 오르면서 홍조랑 붉은기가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단백질이 저한테 잘 맞는지 정확히 알고 싶어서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받아봤는데요. 역시나 웬만한 견과류들이 다 맞았고, 그리고 모든 종류의 우유랑 완두콩, 우유 단백질, 카제인, 밀, 그리고 가장 최악으로 계란 흰자가 안 맞았습니다. 저는 이 검사 결과를 토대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콩을 좀 좋아하고 닭고기를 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웬만하면 두부, 청국장, 검은콩, 대구 순살, 연어, 참치 이런 것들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라희님, 저는 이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아직 받아보지 못했고 또 알아보니까 비용도 꽤 비싸던데 저한테 맞는 단백질을 혼자서 뭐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둥이들, 지연성 알러지 검사 자체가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이게 진짜 맞냐 안 맞냐 전혀 과학적 근거가 없는 신뢰도가 영에 가까운 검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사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꼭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고요. 웬만해서는 흰살 생선이랑 닭고기랑 두부가 안 맞는 사람은 진짜 없어요. 반대로 유제품이랑 계란이 맞는 분도 <laughs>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트 같은 유제품이랑 계란은 일단 무조건 배제하시고요. 이 대구, 광어 같은 흰살 생선이나 두부나 두유로 단백질을 채우시는 걸 추천드려요. 특히 흰살 생선은 백 그램씩 소분해서 냉동으로 파는 거 구매하시면 먹기 너무 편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항상 카멜리나 오일 살짝 발라가지고 F에 대구를 자주 구워 먹는데 너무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청국장 가루랑 검은콩 가루를 마치 프로틴 먹는 것처럼 삼십 그램씩 매일 발아현미로 만든 요거트에 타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연어랑 참치를 진짜 자주 먹어요. 보통 연어는 트레이더스에서 큰 필레 하나 사가지고 숙성시켰다가 냉동실에 소분해서 가끔 생각날 때마다 먹고 있고요. 그리고 참치는 기름 말고 물에 든 참치캔이 따로 팝니다. 왜냐면 참치캔에 들어있는 기름이 보통 카놀라유, 해바라기유 같은 식물성 기름인데 얘네들이 오메가육 폭탄이에요. 그래서 참치캔은 꼭 물에 든 걸로 구매해서 보통 오트밀 죽에 넣어서 같이 끓여 먹고 있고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처음에는 제일 안전한 흰살 생선이나 닭가슴살이나 두부나 두유로 단백질을 채우시다가 한 일주일 뒤에 그 다음으로 청국장, 낫또를 도전해보세요. 왜냐면 청국장이랑 낫또가 참 좋은 음식인데 얘네들이 발효식품이라 히스타민 수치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 아토피나 두드러기가 있는 분들이 발효식품이 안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발효식품은 좀 텀을 두고 한 이, 삼 주차 때 먹어봤다가 좀 피부 컨디션이 나빠지는 것 같다 싶으시면 과감하게 빼세요. 그리고 간혹 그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 때문에 콩에도 조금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일 안전한 건 동물성 식품 중에서도 흰살 생선이에요. 그래서 흰살 생선 위주로 드시다가 두부나 두유가 또 안 맞는 것 같다? 그러면 그것도 일단은 잠깐만 보류해서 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으로 이제 연어, 참치, 고등어, 삼치같이 조금 지방질이 있는 생선이나 돼지나 소고기 같은 붉은 고기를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추가해서 식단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틴 물어보실 것 같은데요. 웬만한 프로틴이 다 유청 단백질이기 때문에 유제품이죠. 안 드시는 게 맞아요. 여드름 고치고 나서는 드셔도 됩니다. 저 지금 프로틴 먹어도 피부에 아무 문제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방을 들어갈 건데요. 사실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좋은 지방은 자동으로 채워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콩에도 지방이 들어있고 생선이랑 육류에도 지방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처럼 지방을 따로 열심히 챙겨 먹을 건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챙겨 먹어놓고 식용유에서 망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왜냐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메가육 섭취를 줄이고 오메가삼 섭취를 늘려야 여드름이 좋아질 수 있는데 거의 모든 식단에서 콩기름을 사용하거든요. 얘가 오메가육 폭탄이에요. 그래서 밖에서 음식을 많이 먹으면 여드름이 무조건 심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콩기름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통 가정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뭐 카놀라유, 해바라기씨유, 참기름 얘네들도 다 오메가육 폭탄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식용유는 올리브유, 아보카도 오일, 카멜리나 오일, 그리고 참기름은 들기름으로 꼭 바꾸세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기름이라도 너무 많은 양을 써서 조리하거나 튀기거나 아니면 음식이 막 갈색이 될 때까지 튀기듯이 구우면 이 좋은 기름들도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몸에 안 좋은 지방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아크롤레인, 뭐 알데하이드류, 최종 당화산물 에이지에스 같은 온갖 독성 물질들이 생기기 때문에 당연히 여드름에도 안 좋겠죠. 그래서 저처럼 그냥 살짝 생선에 발라서 노릇하게만 굽는다거나 뭐 드레싱에 생으로 넣어서 먹는다거나 하는 식으로만 기름을 섭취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채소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어, 사람들이 음, 보통 채소가 무조건 몸에 좋은 음식이라 생각하고 또 칼로리가 워낙 적게 나가니까 제한 없이 양껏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라둥이들. 채소를 많이 먹어서 헛배 채울 바에 그냥 차라리 백미밥에 고기를 먹는 제대로 된 한 끼를 드시는 게 피부랑 건강에 여러모로 훨씬 낫습니다. 왜냐면 보통 여드름이 심한 분들이 장 건강도 많이 안 좋거든요. 근데 장이 예민한 사람들한테 특히 생채소랑 나물에 많이 들어있는 이 불용성 식이섬유가 쥐약이에요. 왜냐면 가스, 변비, 설사를 너무 심하게 만들고 또 장벽에 미세한 염증을 만들어서 몸에 흡수되면 안 되는 뭐 독소나 세균이 몸에 흡수되게 하고 또 단백질이나 불포화 지방산 같은 좋은 영양소들이 흡수되는 걸 이 불용성 식이섬유가 막아버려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건강하게 먹겠다고 맨날 그린 스무디랑 닭가슴살, <laughs> 샐러드만 먹고 살았던 적이 또 있었거든요. 그때만큼 피부결이 거칠어지고 온갖 피부염을 달고 살았던 적이 없었습니다. 진짜 좀만 잘못하면 모낭염이 올라오고 좀만 잘못하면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과유불급이에요. 채소? 당연히 몸에 좋은 음식 맞죠. 그런데 살 안 찐다고 건강한 음식이라고 양배추를 이만큼씩 드시고 토마토를 막 다섯 개씩 드시고 그러진 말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침에 에이비씨나 씨씨 주스 먹는 거랑 간식으로 블루베리, 그리고 해조류나 뭐 버섯류나 약간의 김치랑 채소 반찬들은 정말 딱 반찬 느낌으로 곁들여 먹어요. 이게 채소 과일 섭취 끝입니다. 그러니까 메인은 밥과 생선 아니면 뭐 두부 아니면 고기예요. 그래야 제가 기꺼이 열심히 챙겨 먹는 양질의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몸에 잘 흡수되면서 피부랑 몸이 건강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결론은 처음에는 백미밥에 흰살 생선이나 닭가슴살 그리고 약간의 채소와 과일만 먹고 살면 장이랑 피부 건강이 깨끗하게 리셋될 거예요. 그 절대 안 없어질 것 같았던 좁쌀, 염증성 여드름, 모낭염 이런 것들이 조금씩 잡히기 시작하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피부과 시술이나 홈케어를 병행하시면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일, 이 주에 한 번씩 두부, 청국장 이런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그렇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차차 늘려가다 보면 어느 순간 가끔 빵 한 조각 먹어도 여드름이 안 올라옵니다. 그리고 혹시 저처럼 정말 강력한 여드름 디엔에이가 <laughs> 몸에 박혀있는 분들은 피부과에서 보통 여드름이 중증으로 심하면 여드름약 이소트레티노인이나 미노시 같은 항생제를 처방해 주시거든요. 그런 약물 치료를 식단 관리랑 같이 병행하시면 여드름 재발 위험 없이 약의 큰 부작용 위험 없이 여드름을 꼭 치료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저처럼 뭐 피부 때문에 죽고 싶다 이런 이상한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요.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답변을 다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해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